자, 시작하자. 그 대신 시작하기 전에 저거 렙톤.
아, 랩톤.
아직도 안 했어?
이거 렙톤 어떻게 끼더라? 아,
참고로 랩톤도 다 초기화됐습니다.
와, 렙톤 초기화 에반데? 아, 렙톤이 빠진 건 에바지. 자, 시작하자.
그럼 시작합니다.
엄마, 좋아, 가자.
내 그래픽카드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 나한테 계속. 오.
음. 내 그래픽카드는 아까부터 계속 울부짖고 있었어.
브릿지.
구미호 새끼가 말이 많군.
브릿지. 진정한 캐리가 뭔지 보여주지.
그렇게 그는 다시는 살아 돌아오지 못하고 개같이 멸망했다고 한다.
진정한 캐리가 무엇인지 보여주지. 그래픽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다. 내 컴퓨터가 뒤지려고 하는 것만 빼면은.
응, 삐져랑.
아, 옆에서 계속 위 살려줘! 막 그러고 있다 컴퓨터가.
아, 알바냐고.
아! 뭐 이러고 있어.
알바냐고. 네 컴퓨터지. 내 컴퓨터 아님 쓰고.
막 옆에서 진짜 아! 뭐 이러고 있는 것 같다 해가지고 위 거리는 게.
내거 아니.
아, 응, 내 것도 아님.
왼쪽 둘, 왼쪽 둘
오케이.
써봤어.
건너온다. 왼쪽 둘에 건너온다.
여기 뒤에 있거든?
저 살려줘요. 난 안 살려줘?
아이, 잠깐만. 잘못 찍었어.
현미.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절로 갔다. 근데 얘 어디가?
아!
아,
아무도 안 와줘 나한테.
아, 왜 거기까지 가서 그러고 있냐고.
앙 마이정!
깨같네.
우리 설치됐어요.
알아요. 근데 여기도 사람 있어서.
참고로 시드 위에입니다.
뭐?
아, 내 눈!
어, 미친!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 앞쪽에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얘 왜 총이야!
아이,
<laughs> 쟤 왜 총이야!
얘 뭐야?
언제?
야,
야, 쟤 왜 자동화기야? <laughs> 쟤 왜 자동화기야?
어? 어? 오지? 아, 설마.
저기.
와, 쟤 도박했다.
야, 오, 뭐야.
쟤 뭔데? 와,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제 폭파해서 맵이 바뀝니다.
오.
우리가 알고 있던 맵으로.
아이씨, 진짜 거지같이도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폭발을 성공하면 바뀌고 실패하면 그대로고.
어, 이거 좋다.
아마 그럴 거예요.
나는 별로야.
난 좋은데?
야, 이전 라운드 가해량 1위, 투자자 1위 뜨는 것 봐.
<laughs>
어어?
오, 전수 강화 레벨 3 너무 좋은데?
어어? 어어? 뭐야? 어어?
나 아직까지 칼찌로 갈 거야, 나는.
뭐야? 얘네 왜 이래?
2라운드까지 나 칼찌로 가.
야, 얘네 왜 이래, 갑자기?
얘네 왜 이렇게 정상적이야? 영상값 뽑아주나?
뭔 소리야? 아니, 뭐야,
아이씨.
내가 돈질했어.
얘네 왜 이래? 나 내려갈래.
내가 돈질했다고.
나 내려갈래. 샷건이면 밑에 있는 게 나아.
그건 맞아.
뭔 일이야? 아니, 돈질한 게 아니라 지금 뭐야? 나 업그레이드 하나밖에 안 올렸는데 왜 업그레이드가 벌써 이렇게 돼 있죠?
가자, 구피!
아, 좋은 거 아닌가요? 저기 위에 하나 있음.
근데 나 한 번에 두 놈 지금 상대하고 있거든요.
아, 씨발!
이게 맞아? 샷건이냐? 야, 누가 스캔탄 뿌린다.
아임.
씨발놈아.
왜?
<laughs>
나한테 뿌리고 지랄이야, 스캔탄을, 씨. 나 이러면 총이 어떻게 되지?
아, 어떻게 풀어가야 되지 이걸?
제대로 간다.
나 샷건.
나는 위로 가야지.
아, 쓰나.
아니, 나 밑에 가서 스나질 해야겠다.
그럼 저 위에서 스나질 할게요.
아, 참. 위로 지금 몇 명이 간 거야? 아! 이러면은 오른쪽 길은 못 쓰니까 막혔고 왼쪽 길만 조심하면 되겠는데.
잠깐만. 오야.
아니, 내가 이게 확실하게 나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뒤치기를 두 번이나 당하니까 못 나가겠어. 적을 발견했다. 저기서
여기도 다리 뒤. 다리 뒤, 다리.
아이씨, 이거 왜.
제기 씀, 제기.
대기. Nice, nice. Nice. 한 놈 잡았어. 야야야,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 나 이거 설치해야 돼. 미안해.
나 버린다.
시간 없어. 설치부터. 아이고, 내 왼쪽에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아직 살아있어.
한 명.
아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눈까지 뜯었다. 깔끔.
야, 아니 근데 이거 야 가능하냐?
<laughs>
적팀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가능, 가능.
아, 이제부터 다 이겨야지 뭐.
가능, 가능. 이제부터 다 이기면 돼.
별 수 없지 뭐. 이거 지금 A로 둘 달렸잖아. 우키님하고
C에 3명은 있어야 돼.
C에 둘 있고, 아, C에 리리 가지마. 거기 있어. 나 사이드에 있을 테니까 혹시 모르게. 아이씨.
상대를 보고 배팅해.
한 명 컷.
나 두 명 컷. 깜짝이야. 마루상 옆에 쪽 봐줘. 내가 앞에서 보고 여기.
여기 핑.
근데 어차피 CD 여기 있어가지고 상관없어 우리는.
어, 시대 여기 있어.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내 쪽에 둘이 있는 것 같은데?
그쪽으로 붙어주는 중. 기다려요.
나 그쪽 못 받쳐줘.
잡았다.
여기 앞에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둘 컷. 하나 남았다.
하나 잡았어.
아 여기 이쪽에 있었는데.
나머지 하나 더 있나요?
하나 안 보임.
안 보인다고?
이쪽 사운드 들리네.
얘 밑으로 간 것 같기도 하고.
밑이었어.
어, 이거 회복탄 좋네.
C도 아직 있어 여기.
어, 잠깐만, 여기 있다.
가자.
찾았다. 여기 올라오는 게, 올라오는 게. 나이스.
나이스.
아, 이지하다, 이지해.
이지. 아, 한 명 내려가다.
사운드 들리기는 해.
야야, 오른쪽으로 온다. 켈 밑에 오른쪽.
오른쪽? 여기 확인.
리리 밑에 오른쪽으로 보고.
야야 뒤 뭐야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갈게, 갈게.
아 뒤로 다 돌았네. C 뒤로 다 돌았어.
아이씨, 한 놈 잡고 갔어. 한 놈 잡고 갔어, 내가.
나이스 나이스.
C 뒤로 가 있어. 오케이, 시간은 벌었다. 영식이 죽였거든?
어.
근데 영식이 하나 더 있네.
얘 왜 권총을 들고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와, 한속 개빨라 우지. 한속이 너무 빨라서 AK로도 안 된다 이거 딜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어디 가니?
얘
아니, 사운드 안 들리나?
샷건인데 왜 원거리로 가는 거야, 도대체?
아니 사운드가 <laughs> 다 들리는데.
재밌는 친구야.
사프를 모르면은 안 되지. 어쩌겠어. 사운드가 안 들린다는데 우리가 이해해줘야지.
간다? 거기 앞에 하나.
아 뭐야 옆에도 있어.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옆에?
나한테 CD 있거든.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그냥 바로 설치해버려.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바로 살았다고?
야, 야, 야!
야,
누웠냐?
나 자가 소생할게.
내가 말했지, 자가소생 아끼라고.
<laughs> 아, 웃긴데 못 봤어. 나 어떻게 죽었나.
야, 공중부양하는 거 아니, 내 앞에서 하늘 위로 날아갔는데 지금?
아, 내 말 듣고 자가소생 아끼길 잘했지.
와.
지금. 자가소생 안 아꼈어. 봐.
야, ping!
지금쯤 저기 어디 바닥에서.
Ping, ping, ping. Ping 하나.
나이스 판단, 나이스 판단. 웃기네, 진짜.
저기 있다고?
저기 있어.
아, 있네. 못 오네. 어, 잠깐만, 도망가야 되는데.
허.
나이스.
대열탄 다 가져가겠습니다.
아, 왜 돈 못 뺏었다. 아씨, 나 저거 날라가서 죽은 거 왜 이렇게 웃겨.
개웃기네, 진짜.
<laughs>
아, 이래서 자가소생 키트을 아끼라는 거. 어, 터졌네, 배.
나 자가소생킷 아니라 능력이었어, 아까.
나 이거 배 터진 거 처음 봤어.
아, 그래? 이거 나 이전 베타 때 한번 봤어.
어.
아, 너무 웃기네. 아니, 나 앞에서 이렇게 무빙 치면서 있는데 갑자기 하늘 위로 뭐가 날아가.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시드 소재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바로 갈 수 있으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두 명 올라왔고, 세 명 올라왔고.
응, 바로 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들켜버렸네.
아, 좀 맞아라. 얘들아. 아, 이게 안 맞아?
아, 아, 미친.
아씨, 졸라 던져대네.
맞았다. 맞았다.
야, 폭을 미친. 폭이 미쳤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아, 랩터 이거 가변 착지 들기 잘했다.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위치가, 오케이. 저기구나.
매번 살아날 순 없으니.
근데 달리긴 해야 되니까 슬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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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저쪽 때문에. 나 자기장 바로 옆이었거든.
야, 얘 시설 하러 왔다.
와, 이게 죽어?
시설.
나 자가소생 있어, 자가소생 있어.
시설.
나 살리러 오지마.
나도 있어.
시드가 설치되었어.
오케이, C seed 설치 확인.
시설.
우리도 움직이자. C로. C로 가야 돼. 야.
씨야?
야, 바로 앞에.
야, 나 저게 없어가지고.
네, 영식이.
영식이 지금 나 마음에 안 들어, 쟤 나한테.
너무 빠르다.
내가 쟤 계속 죽여가지고.
<laughs>
아까 폭탄 그것도 영식이 저놈 때문이긴 한데. Hello, Mr.
여기
My friend, Fuck!
뭐하니? 진심으로 뭐하냐 방금?
<laughs> 아니, 나 한 명 있는 줄 알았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한 명 있어도 야, 그 돌진하는 게 맞니?
<laughs> 애답 살 돈은 안 돼.
뭐 일단 요만큼 있긴 한데
특수장비 레벨 5.
나 못 먹었는데?
전술 강화 레벨 5.
그건 누가 먹었어 이건?
대박이네. 나 다음번에 총 사야겠다.
나 너한테 줬는데요. 그걸 누가 먹냐고.
딴 사람이 먹음.
내가 먹었나 봄. 500원 달라는.
나쁜 새끼. 저 매운망덕한 녀석을 어서 빨리 죽여버릴 사람 구함.
너네 우피님 저격 스팟으로 뛰었어 바로. 와, 나 가려고 그랬는데.
적을 발견했다. I'm sorry.
어.
아군 정상 비행기 확인.
한 놈 다운.
주변을 엄호해.
저건 소리 나는
저거 놓으신데?
저거넛이야 우리 팀.
어.
저거 누가 못 구하러 가면 아마 지 혼자 죽을 텐데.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위치는? A 사이트?
아, 미친.
쉴드가 설치되었어.
C 사이트 같은데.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C?
야!
적을 발견했다.
야, 나 안 살려줘?
팀 어디 있는데요?
아니, 야! 아, 얘, 나 앞에 있어! 아, 왜 가? 아, 나, <laughs>
아, 여기도 저거는
어이가 없네.
아, 제발, 나 보이잖아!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나 여기 기절했는데 안 살려, 끝까지!
무지성 승리라 그러는데
진짜 무지성의 승리였다.
아, 개빡쳐, 저거.
우리 팀이 무지성이라서 승리한
아.
오늘은 운이 나빴을 뿐이야.
거다 쟤들이.
서포터.
지금 당장 본부로 돌아와.
이러는데 욕이 안 나오냐고, 씨.
<laughs>
아, 개빡쳐.